브레이크 타임 때 한번 가자.
가야겠네. 예쁘다.
안녕.
오, 황금빛이. 맞네. 아, 상가에. 우리가 가는 곳. 오, 2+1이다. 원이 원. 야, 어깨 차이네. 금빛이의 아미노산 필수 아미노산 피라. <laughs> 파! <laughs> 사준 빵. 딸기! 딸기! 스킨샷 딸기. 한 끼 완성. 나 아이스 갖고 올 거야. <laughs> 뜨거운 거야. 이거 친구 어머니가 사주신 건데 좋다. 뚜껑 달려있어. 뻥 하면 안에 좀 고장났더라고. <laughs> 산이 좋다. <laughs> 사람이 좋다. 가게 놔둬가지고 아니 아.
고마워서. 시원하다. 정말 짱 귀엽지.
전기.
코끼리도 있거든. <laughs> 응.
동물원 스페셜.
토끼랑 돼지랑 막 이런 거 있는데.
응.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에 발목 작아지면 날씬해지는 거 아이가?
응. 이게 날씬한 사람이 <laughs> 신었으면 애들이 안 그래.
<laughs> 귀엽다 귀엽다. 보기 좋다. 아, 빵을 먼저 먹어.
딸기 주스 평소에 못 먹고. 응.
굳어서 맛있다.
요만큼 잘라가셨네.
응.
<laughs> 뜨거울 것 같아.
엄마 이제 올라오기가 무섭대.
우리 그때 한번 진짜 3시간 버스 타고 가가지고.
<laughs> 일로 해가지고.
응, 최고지.
마시는 거라 근데 후 하는 게 아니라.
근데 이러고 막 초등학교 때도 내내도 있었잖아.
응. 아, 나는 초등학교 때 기억나는 게 이거 눈 뒤집는 거.
눈 뒤집고 <laughs> 혀 세 개 만들고.
<laughs>
나 그거 아무것도 못해.
나도. 화산을 할 수 있어.
혀 세 개? 안 보여. <laughs> 장풍해줘. <laughs> 혀풍.
보이죠?
아, 이것도 있잖아.
응.
초등학교 때 이틀 내도록 연습했어, 집에서. 처음에는 네 번째 손가락으로 했다.
응.
어떻게 하는 건지 몰라가지고.
음.
그 뒤로 세 번 연습. 휘파람도 진짜 하루 종일 연습했는데. 쫑띠기.
응.
아!
야!
아! 되게 단 딸기 좋아하네.
사장님 생각났어.
어떤 사람이?
최진 사장님.
아, 나? <laughs> 깨구리 같아. 귀엽다. 딸기 같아.
청춘 영화를 찍으러 가야 돼.
황급히. 황급히도 올라가. 응. 아, 놀래라. <laughs>
여보세요? 아, 9시까지 오래, 태검이가. 아, 알았어.
벌써 허벅지가 아프냐. 나 맨날 평지만 서 있고 이러니까.
할 일이 없으니까. 응. 걷고. 어디가?
어? 어? 아는 애야.
어.
<laughs> 제 성이 뭐야?
여기까지 왔네.
어. 우리 엄마는 이런 이파리 봐도 이 나무 바로 알아맞추던데. 난 몰라.
몰라.
<laughs> 소나무, 느티나무, 산길.
단풍나무.
아니 진짜 다음에 거기도 가야 돼. 내가 계속 말했던데 편백산.
뭐, 어디?
거기 지금 향이 달라.
맞아. 음.
아예.
정말 운동해야지.
아닌가. 멈췄다. <laughs> 야, 멈추기.
찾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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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찾았다.
<laughs> 찢어진다. 찢어진다.
반대로 간다. <laughs>
아, 요즘 배드민턴도 치고 있어.
응.
웃고 있어, 내 다리가.
건강히
야, 그 애기 때.
허리에 힘이 안 들어가잖아, 힘이. 야, 황금빛. 너 그거밖에 못해?
선배가 뭔데? 선배가 한번 보여주시던가.
야, 너 그렇게 가르쳤어?
보여주시던가.
다음은 너다. <laughs> 황금빛의 도전. 아! <laughs> 다칠까봐 무섭다. 정목다리까지. <laughs> 기합은 들었다, 됐다.
선배님의 도전. 안 부딪히게 누워.
죽었어. <laughs> 던지웠어. 이건 뭐야? 내 거야? 네 거야?
아니 거야?
<laughs> 내 거야?
아, 사용료인가 봐.
뭐야? 어?
사용료.
아, 간다, 간다.
<laughs>
나 힘세지?
잘한다.
나 힘세.
<laughs> 완전.
어? 네? 야, 개피.
아이자.
좋다. 아, 예뻐. 이거 겹벚꽃이야?
응. 이거 진영호에 지금 많은데.
좋다. 1등!
<laughs> 동영상이야.
아, 동영상이야?
<laughs>
1등! 아이, 좋다.
어?
어휴, 오늘도 산에 가세요?
안녕하세요. 네.
<laughs> 아유, 오늘 좋아요. 위에, 위에. 좋아요. 좀만 더 가면 돼. 좀만 더.
다다다다다다. 잘 있어. 너무 귀여워라. 잘 자.